오늘 말씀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잠언서 18장 20절로 21절 읽습니다. 사람은 입에서 나오는 열매로 말미암아 배부르게 되나니 곧 그의 입술에서 나는 것으로 말미암아 만족하게 되느니라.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혀의 열매를 먹으리라. 아멘. 언어의 능력이란 제목입니다. 말의 권세가 있고 말의 능력이 그대로 나타납니다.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은 특히 하나님이 함께하고 성령이 함께함으로 항상 말을 주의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성령의 사람들은 하나님 바깥에 있을 때 살아온 세속적인 말, 세속적인 생활, 세상적인 언어, 어두운 언어, 그런 거는 예수 안에서 다 싹 뜯어 고쳐야 됩니다. 그리고 거룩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 거룩하시고 성화시켜 주시는 성령님의 은혜 가운데 있기 때문에 항상 믿음의 말을 해야 됩니다. 긍정의 말을 해야 됩니다. 좋은 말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서로 같이 인사 나눌 때 우리가 같이 인사 나누는 축복의 말, 은혜로운 말들이 사역과 생활 환경 속에 그대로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앞뒤 좌우에 계신 분에게 당신에게 기적이 일어납니다.
당신에게 기적이 일어납니다.
당신에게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당신에게 건강이 있어집니다.
당신에게 건강이 있어집니다.
축복이 있어집니다.
축복이 있어집니다.
우리는 승리합니다.
승리합니다.
할렐루야. 네. 우리 이렇게 믿음으로 이런 말을 축복할 때 나도 복을 받고 상대방에게도 좋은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거죠. 왜냐하면 우리 힘으로 그런 일이 일어나는 게 아니라 우리의 말을 들으시는 성령님께서 우리가 말하는 대로 인도해 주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옛날 속담에 그런 게 있잖아요. 밤에는 뭐가 듣는다 그러죠? 밤에는 쥐가 듣는다 그러죠? 낮에는 뭐가 듣는다 그랬죠? 낮에는 새가 듣는다 그랬죠? 우리가 말하는 건 누가 들어요? 네, 하나님이 들어요. 우리가 말하는 낮에 말하는 걸 누가 들어요? 밤에 말하는 걸 누가 들어요? <laughs> 우리가 낮이고 밤이고 말하는 것도 지나가는 새도 들어요. 그러나 더 불꽃 같은 눈으로 활짝 또 귀를 열어서 우리의 말하는 걸 듣고 계시는 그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말하는 걸 다 듣고 계시는 거예요.
아멘.
오늘 하루 말을 잘못했는지 잘했는지 그날 밤에 성령이 임하면은 오늘도 오늘 말 잘못했다, 오늘 뭐 말 잘했다, 이거 이렇게 평가해 주시는 거예요. 성령님이. 우리가 말하는 대로 되게 해주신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 셋이요, 짧은 혀의 말이 내 인생의 동서남북을 정해진다고 그러잖아요. 내가 말을 함에 따라서 행복으로 가고 승리로 가고 복으로 가고 또 번영으로 가고 부귀영화로 가고 좋은 말 하면 그런 길로 가는 거예요. 또 부정적인 말, 나쁜 말, 절망의 말, 안 된다, 힘들다, 괴롭다, 슬프다, 신경질 난다, 아 미치겠다. 그러면은 <laughs> 뭐냐, 그럼 네 말대로 해주마 그러네 성령님. 그럼 아주 미칠 일만 생겨요. 아주 짜증 일만 생겨요. 스트레스 받을 일만 생겨요. 마귀가 나오고 하죠. 하나님 마귀 보내가지고 저 사람 말한 대로 해줘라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 자꾸 나쁜 일만 갖다 줘. 나쁜 일만 생기고 그냥 안 된다, 힘들다, 괴롭다, 짜증난다, 그냥 원수 같다, 그냥 아 밉다, 아유 그냥 죽었으면 좋겠다, 뭐 아주 아이고 내가 미치겠다. 한국 사람은 그냥 그런 말 잘하죠. 그래서 옛날부터 한국 사람은 부정적인 말들을 많이 해요. 그러니까 한국 사람은 반드시 고쳐야 되는 건 말부터 고쳐야 돼요.
아멘.
말의 선진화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아멘.
생각이 선진화돼야 되고 생각이 고급화돼야 되고 말이 또 고급화돼야 되는 거예요. 이 생각부터 뜯어 고쳐야 말도 고쳐요.
아멘.
말하는 대로 되는 거예요. 또 특히 하나님의 목사님, 전도사, 강도사, 뭐 장로님, 집사님, 평신도 예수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다 듣고 보고 계시기 때문에 말하는 대로지. 하나님도 태양아 있어라, 바다야 산과 있어라, 바다의 물고기들은 종류들아 있어라. 어우, 놀랍잖아. 하나님은 말로 창조했어요. 말로, 말로. 아주 손가락 하나 까딱 안 하고 말로. 할렐루야. 그러니까 인간을 창조하신 하나님도 우리 사람들에겐 말의 권세를 줬잖아요. 말의 권세.
아멘.
태양아 멈춰라! 누가 그랬어요? 누가 말했어요 그걸?
달아 아얄론 골짜기에 너도 멈춰서라. 이건 누가 그랬어요? 하나님의 종이 그랬잖아요. 구약 성경에. 말하는 대로 됐잖아요.
네. 아멘.
우리도 하나님이 말의 권세를 준 거예요. 영적 권세, 말의 능력. 그러니까 상대방을 축복하면 내가 그를 축복하고 상대방을 저주하면 내가 그를 저주할 것이다. 그런 권세를 줬다니까요.
아멘. 아멘.
그러니까 우리는 늘 좋은 생각을 좋은 말로 해야 됩니다. 원수 같은 사람 앞에서도 막 주먹으로 때려주고 싶고 그냥 막 발길을 쳐버리고 싶고 그래도 주여 내게 원수 같은 사람, 또 헛사나운 사람, 못돼 먹은 소리하는 사람 내 곁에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이 변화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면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그래. 성령이 그에게 임해가지고 그걸 확 갖다 바꿔버린다니까요. 말하는 대로 해준다니까요.
아멘.
아, 내가 그런 걸 많이 경험했어요. 우리 사모가 맨날, 그래서 요즘 많이 변했어요. <laughs> 아, 처음에 막 신경질 나고 막 욕을 하고 막 소리 소리 질러대고 싸웠어요. 근데 저 목사야, 사모에 기도하고 그냥 넌 기도만 해라. 그들 기도했어요. 그때 성령이 다가갖고 그냥 그 사람을 막 매를 때리는 거예요. 그냥 매를 때려주더라고. 그냥 아프고 그냥 갑자기 아무 이상도 없이 응급실에 실려가갖고 막 병명이 나타나요. 그냥 병명도 나타나. 아픈데도 병명이 안 나타나는 거예요. 며칠 고생하더니 약간 하나님 앞에 고개 숙이고 겸손해지는 거예요. 그러네. 말주의해라, 말주의하라. 여기서 조금씩 조금씩 바뀌고 있어요. 변화되고 있어요. 하나님이 나쁜 사람도 주여 저 사람 좋은 사람입니다. 좋은 사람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변화시켜 주시고 저 사람 좋은 사람이다. 기도하면 그 사람이 좋게 만들어버린다니까요. 하나님.
아멘.
이게 성령의 역사예요. 성령님이 못할 게 어디 있어요? 할렐루야.
아멘.
이런 경험과 은혜를 체험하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늘 성경의 믿음의 긍정적인 언어, 밝은 언어를 사용함으로 우리 삶에 아름답고 놀라운 열매와 행복을 맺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승리하고 성공적인 인생의 삶의 열매가 가득 맺어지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